돌을 하나 찾아주세요. 그걸로 만족하겠습니다. 젊은이는 그날부터 강변에 나가서 별 모양의 돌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살펴본 돌을 다시 또 찾아보지 아니하도록 한번 확인한 돌은 저 흘러가는 강물에다가 던졌습니다. 또 찾고 또 던지고 계속해서 얼마 동안 이 일이 진행됐습니다. 이 젊은이는 쉬지도 않고 날이 새면 그곳에 와서 계속해서 별 모양의 돌을 찾고 찾은 돌은 든 돌은 다시 강물로 던지고 던지고 얼마나 많은 돌을 찾고 던지든지 돌을 찾는 손끝은 그만 터져서 피가 흐르고 던져진 돌에는 핏방울이 맺혀서 강물로 들어갔습니다. 수없이 돌을 던진 이 젊은이는 어깨가 너무너무 아팠지만 끝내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젊은이는 정성이 좋았는지 드디어 드디어 별 모양의 돌을 발견했습니다. 야! 찾았다! 드디어 별 모양이야! 고함을 지르고 너무너무 기쁘면서 뛰어나오는 동안 이 돌을 강물로 팍 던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아차! 너무 기뻐서 돌을 찾고 습관적으로 던졌던 돌을 그만 별인데도 불구하고 행동을 습관처럼 강물로 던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어찌할까? 어찌하면 좋습니까? 낙심했습니다. 어떻게 찾았는데, 어떻게 찾았는데 이럴 수가 있을까? 낙심하여 빠져있는데 그 여인이 찾아왔습니다. 그 여인은 그 낙심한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얼마나 저 열심과 끈기가 성실함으로 묻어있던가. 저가 던지는 저 강물에 그의 돌에 묻어있는 핏방울이 이 강물을 가득 채웠구나 하면서 감동한 여인은 젊은이의 조언을 받아들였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얼마나 정말 안 가져왔으면 안 돼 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습관 때문에 그만 사랑을 잃을 뻔했습니다.
사람은 습관이 아주 무섭습니다. 습관대로 삶을 이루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쁜 습관 버리시고 좋은 습관을 가지고 행복한 삶을 꾸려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행복한 습관으로 인정받는 삶이란 오늘 주시는 말씀 안에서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이 말씀 속에 예수님의 평상시의 습관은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의 습관은 뭐였어요? 날이 새면 항상 어디로요? 어느 곳을 찾아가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할 수 있는 시간, 기도할 수 있는 장소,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이 우러나는 곳이라면 언제나 이분은 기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아름다운 습관입니다. 이 습관은 결국 예수님은 그 일을 이루는 데 있어서 가장 그에게 힘이 되어지고 가장 그에게 강하게 찾아오는 능력이 되어 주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자기 자신에게 몰려오고 있는 수많은 괴로움과 역경이 닥쳐온다고 할지라도 십자가의 고난 속에서도 그는 자기의 뜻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쫓을 수 있는 자신의 삶의 길이 기도를 통하여 열려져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습관 뭐라고요? 기도하는 습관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 42절 말씀에 보면 두 번째 예수님의 습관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의 상황을 한번 보세요. 왜 예수님께서 지금 이 기도를 하고 있지요? 그리고 기도를 하는 도중에 지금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기도하는 기도에 강력하게 천사를 보내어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그의 기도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하는 기도는, 예수님이 하는 기도는 어떤 기도였나요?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오는 과정 속에서 앞으로 닥쳐오게 되어질 그 일이 너무나도 무거웠던 거예요. 이 육신을 따라서 육신에게 다가오게 되어지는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걸음 속에서 나타나게 되어지는 가장 강하고 가장 힘들고 어려운 고난이 지금 자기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고 생명 바쳐 목숨 바쳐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어집니다. 그 기도가 꼭 되어져야 되겠기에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어 예수님이 기도하는 그 기도에다가 힘을 보태줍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힘을 발휘하여 기도하게 되어질 때에 얼마나 강력하게 기도를 했던지 땅에 땀이 떨어지는데 핏방울같이 되더라. 땀을 다 흘리고 나중에 떨어지는 것은 핏방울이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이런 기도를 하게 되어지는데 이는 이 기도를 통하여 결과적으로는 어떤 상황을 일으키나요? 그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기도라 할지라도 내 뜻을 결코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내 목숨을 바치고 내 인생을 바치는 그런 절박한 순간이 되어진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여, 내 욕심대로 내 마음대로 내 계획대로 내 뜻대로 진행하여 주옵소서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뜻이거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항상 내가 하나님 앞에 왜 소망이 없겠습니까? 우리 주님처럼 우리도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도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지만 우리의 결과는 이래야 됩니다. 잘 여러분 기억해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하죠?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면 어떻습니까? 마리아의 이름으로 하면 어떻습니까? 그 기도 열심히 하고 있는 목사님의 이름으로 하면 어떻습니까? 아니요. 정말로 하나님의 응답 그렇게 받고 늘 응답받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기도 열심히 하고 있는 저 권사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어떻습니까? 어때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왜 그렇게 기도를 통하여 응답받고 응답받는 삶을 통하여 그 아름답고 고귀한 삶을 살고 계시는 권사님의 이름을 동원하여 기도하면 되어질 수도 있을 터인데, 그렇게 하고도 싶은데 우리는 그렇지 않냐고 끝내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우리의 기도의 근간이 어떤 상황이 되어지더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려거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합니다.
아멘.
천주교가 왜 기독교에서 이단이라고 하신 줄 아십니까? 아는 사람?
그래요. 우리 기독교에서 천주교를 이단이라고 합니다. 그건 다른 것 없어요. 그들이 기도하게 되어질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라고 하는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던 그 기도대로 하지 아니하고 그들은 마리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마리아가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의 어머니. 어머니니까 아들한테, 어머니에게 부탁해가지고 아들이 좀 기도 좀 응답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이래서 우리는 천주교를 우리 기독교에서는 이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어질 때에 분명하게 우리의 기도는 어떤 상한 것을 놓고 기도하게 되어진다고 할지라도 기도의 맨 마지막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라고 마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마치는 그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내 주장과 내 생각을 앞세워서 이 기도를 들어주지 아니하면 나 삐칠 거예요. 나 토라질 거예요. 나 화낼 거예요. 나 하나님 자녀 안 할 거예요. 나 신앙생활 안 할 거예요. 내 믿음 버릴 거예요. 그러겠어요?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어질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고 하는 그 기도를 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기도를 우리는 배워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도 피땀을 흘리게 되어지는데 온몸에 땀을 다 쏟아버리고 마지막에 쏟을 것이 없어서 핏방울이 땅에 떨어졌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렇게까지의 간절한 기도를 드리고 있었지만 거기까지는 핏방울이 쏟아지는 그 기도는 하나님이여, 내가 이 힘들고 어렵고 고난의 길인데 이 고난의 잔을 나에게 벗어나게 할 수가 없습니까? 내가 이 십자가를 내가 피할 수 없습니까? 내 십자가를 감당하지 아니하고 다른 방법은 없습니까? 수많은 기도를 예수님이 드렸다고 할지라도 결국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기 위한 방법은 어떤 거예요? 내 원대로 마옵시고, 내가 그러지만 이 일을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아멘.
이게 바로 우리의 기도의 결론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내 원대로 마옵시고 하나님의 원대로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게 우리 기도의 결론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그래서 바로 습관적인 기도가 그 기도였습니다. 기도의 습관을 통하여서 하는 기도였지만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기도를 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한번 보십시다.
내 습관은 어떻습니까? 내가 신앙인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믿게 되어졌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라고 영접하게 되어졌어요. 내가 이 교회를 나오고 교회에서 직분도 받게 되어졌어요. 교회에서 내가 어떤 일들을 열심히 진행하고 있어요. 그런 가운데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신앙인으로서 나에게 신앙인다운 습관이 무엇인가? 나의 신앙인다운 습관이 하나 있다면 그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무엇이에요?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저 사람은 교회를 잘 다니는 사람이야. 저 사람은 신앙생활을 잘해. 저 사람은 교회의 직분을 저렇게 좋은 직분을 가지고 있어. 그런데 왜 그 사람을 통하여 저 사람은 신앙이 참 좋은가 봐. 저 사람을 믿으려면 저 사람처럼 믿어야 돼. 저 사람은 정말 교회 훌륭한 교회 직분자야. 이렇게 인정받게 되어지는 그 사연이 어디에 무엇 때문에 그런 믿고 신뢰하는 일이 일어나는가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의 성도의 습관을 많은 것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습관은 이래야 돼요. 하루가 시작되어지면 나는 꼭 하루의 시작 첫 시간을 하나님과 함께 시작한다.
아멘.
새벽 예배에 내가 꼭 참여해야 되겠다. 하나님과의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과 하는 습관. 내 생활 속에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언제나 언제나 내 생활 속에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항상 성전을 사모하는 습관. 저는요, 제가 다니는 교회가 맨 처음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교회가 이 위에 있는 주생교회예요. 그런데요, 제가 혹시 가다가 눈이 아파서 아니면 혹시 다른 일이 일어나서 그런 이유가 있기 전에는 제가 신화를 그 앞을 지나가게 되어지면 언제나 꼭 습관처럼 그 교회를 바라보고 갑니다. 한 번도 그냥 지나쳐 본 적이 없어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거기를 가면 딱 거기 그 교회가 바라보여요.
습관처럼 성전을 사모하는 이 습관이 있어야 된다.
아멘.
세 번째는 매일 하루에 세 끼의 밥을 찾아 먹는 것처럼 하루에 한 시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습관을 갖자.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생활 속에 간직하는 이 삶이야말로 얼마나 소중한 삶입니까? 매일 세끼 먹는 것 같이 성경을 읽는 습관. 그 다음에는 주님의 날을 지키되 예배에 참석하는 습관. 예배라고 하는 것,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부르는 시간이람을 깨닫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니 부름받는 자답게 하나님 앞에 나와 정성껏 예배하는 그런 모습의 삶이 우리에게 습관적으로 이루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도의 삶 속에서 변함없이 일어나게 되어질 것은 감사의 습관입니다. 또 하나가 있다면 늘 감사의 삶 속에 나타나게 되어지는 그 기쁨을 드러내는 삶, 바로 찬양하는 습관이 있어야 합니다.
아멘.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6가지를 이야기했는데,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6가지를 이야기를 했는데 몇 가지가 해당되나요? 제가 이 말씀을 성도들에게 해당되어지는 다른 거 다 이렇게 빼고 우리 일상적인 생활 속에서 적어도 이것만은, 이것 중에 어떤 것만을 열심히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일을 하나 둘 손꼽아 이렇게 이렇게 제가 찾아보면서 이 6가지를 제가 찾았어요. 그러면서 이 6가지를 가지고 어디 우리 성도님들 중에 머리에 하나하나 떠올려 보았습니다. 어떤 분은 6가지를 다 습관적으로 힘써 지켜나가고 있는 사람이 있구나 하는 걸 발견하게 됐어요. 또 어떤 사람에게 되는, 아, 그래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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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들은 참 정성을 다하여 그래도 지키고 있는 이분이구나 하는 그런 사람도 찾게 되었습니다. 제가 느끼기에, 제가 보기에, 아, 이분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분으로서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험난한 길도 있고 이 일이 정말 지키기가 어렵지만은 그래도 이 일을 지켜나가기 위하여 성실하게 이 일을 지켜나가고 있구나 라고 하는 분, 이 6가지를 다 지켜나가는 분이 분명하게 우리 중에는 있습니다.
몇 가지를 지켜나가는 분들도 있습니다. 분명하게 우리는 또한 이걸 다 지키지는 못하지만은 사실은 다 지켜가는 것처럼 우리는 이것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습관적으로 지켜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 안에서의 좋은 그리스도인의 습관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이 밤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게 되어지면서 적어도 이것만은 내가 지켜야지. 성도로서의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람을 내가 찾은다면 내 모습 속에서 그 모습이 보일 수 있도록 여러분, 이 일을 이루어나가면 어떻겠습니까? 신앙생활의 모범이 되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우리 금지교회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